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번에 이제 대대적으로 좀 개편을 하면서 회사가 어, 좀 어, 뭐라 해야 되죠? 어, 새롭게 만들고 있는 자료라서 <laughs> 아직 좀 작, 작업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좀 양해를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회사는 어, 마크애니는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이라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since라고 써 있는데 어, 정확하게는 구십구 년도부터 저희가 이제 창업을 창립이 된 거고 구십칠 년부터 시작했다고 하는 이유는 이제 원래 그 원조 멤버들이 이제 저희 대표님, 이제 교수님 시절에 어, 대학에서 이제 강의를 하시던 교수님 시절에 함께 하던 그 연구소 제자분들하고 시작을 했던 시점이 구십칠 년이라서 since nineteen ninety-seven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희 슬라이드는 어, 이제 원래는 좀 이게 좀 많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모든 슬라이드를 다 이제 넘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저희 소개 부분에 속하는 이제 그 부분, 첫 번째 챕터에 되어 있는 부분만 먼저 이제 저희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뭐 Protect What Matters, 뭐 이거는 뭐 저희 이제 비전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어, 뭐 많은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어, 비슷한 형식으로 좀 짜봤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왜 뭔가 의미 있고 중요한 거를 보호해야 되느냐? 왜냐하면은 저희 마크애니는 일단 시작은 지금에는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로 diversify를 했지만 원래 저기 시-, 저희들의 시작은 이제 보안업체로 시작했기 때문에 예, 저희들이 갖고 있는 모토는 Protect What Matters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구십구 년도에 어, 저희는 이제 삼성에서 이제 펀딩을 받아 시작했고, 원래는 구십칠 년도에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이제 여전히 교수님으로 활동하던 시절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어, 연구소를 지원하는 형식으로, 어, 리서치를 지원하는 형식으로 원래 펀딩을 해주셨어요. 어, 했었어요. 어, 근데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사업성이 좀 보이고, 그래서 이제 추가 투자를 해-, 받아서 이제 구십구 년도에 정식으로 이제 창업이 되었고, 어, 뭐, 이거 외, 외국 분들을 위한 <laughs> 자료라 가지고 뭐 보시면 이제 서울에 이제 뭐 당연히, 어, headquarter가 있고, 그리고 다양한 고객들이 곳곳에 있다. 근데 여기 이제 좀, 어, 중요한 건 삼천오백 개라고 돼 있는데, 이 삼천오백 개는 어, 예를 들면 삼성이라면 삼성 하나 이렇게 세는 게 아니라 삼성에 이제 뭐 구십여 개의 그 계열사가 있잖아요. 그걸 다 하나씩 하나씩 셌을 때 이제, 어, 저희가 삼천오백 개의 고객이 있다. 그래서 좀, 어, 혹시 <laughs> 어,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예, 미리 설명드립니다. 아, 이제 저희가 실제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느냐라는 부분인데, 어, 저희가 이제 여덟 개의 사업군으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업부의 형태는 이제 저희가 다섯 개 사업부로 운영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소개드리는 여덟 가지 그런, 어, 저희가 하는 그런 어떤 서비스가, 어, 일부는 뭐 한 사업부가 두세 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 가장, 어, 핫하고 또 저희가 많이 밀고 있는 게 이제 오늘 원래 발표를 하기로 하셨던 조이사님께서 이끌고 있는 이제 씨씨티비 어, 저희 콘텐츠 사업부인데 씨씨티비 쪽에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요즘 핫한 이유는 이제 에이아이가 많이 뜨고 있고, 음, 그래서 저희가 하는 에이아이는 특정 오브젝트, 그 뭐 사람이나 자동차나 아니면 어떤 선별 관제에 필요한 오브젝트를 이제 인지를 하고 그리고 어떤 특정 행동이 일어났을 때 자동으로 alert를 주는 방법이고요. 어, 크게 이제 저희가 그 시장에서 보면은 가장 수요가 많은 거는 사람에 관련된 것, 자동차에 관련된 것, 그리고 화재. 어, 국내에는 저희가 알기로는 저희가 유일하게 이제 화재까지 하고 있는 업체로 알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어, 그 수해, 그러니까 주로 두 가지 케이스인데, 어, 범람을 하는, 어, 그 홍수가 나는 사태, 혹은, 어, 범람해서 사람이 이제 떠내려가는 거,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거고요. 어, 당연히 저희 내부에서 테, 내부에서 했던 테스트는 전부 다 통과했고 실제로 도입이 되고 있고, 어, 제가 알기로 거의 열다섯, 열일곱 개 정도의 도시에 이미 투입이 되었고, 그리고 공공기관에도 한 여섯, 일곱 개 공공기관에 저희가 이미 투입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의 장점은 아무래도 정확도에 있는 거고, 다른, 어, 기존에 있는, 어, 솔루션들에 비해서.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업체마다 뭐 인지한 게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어, 실질적으로 저희가 저희 고객들하고 같이, 어, 테스트 해봤을 때에 가-, 받은 피드백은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정확해요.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제 저희 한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예전에 다른 회사 제품을 썼었는데 하루에 오탐률이 천이백 건이 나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천이백 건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은 분명히 사람이니까 사람, 사람이, 사람인 경우만 인지를 해줘야 되는데 뭐 나무잎이 날아간다거나 아니면은 그 강아지가 지나갈 때 어, 그걸 사람으로 인지해서 alert를 주는, 그러니까 이런 일들, 이런 오탐이라고 얘기하는 false alert들이 보통 하루에 천이백 건 정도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 솔루션이 투입이 된 거고, 그 기관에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오탐률이 지금은 여섯 건. 그래서 이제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저희가 표현을 하는 건데, 뭐 그런 부분이 장점이고, 그래서 사람, 자동차까지는 저희가 굉장히 좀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이고, 화재와 홍수 관련된 거는 내부 테스트를 끝냈고 실제로 도입이 됐지만 아직까지 실전에서, 어, 저희 솔루션이 그 배정된 그런 사이트에서는 아직 화재나 홍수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뭐 그거는 이제 검증을 정-, 진짜로, 어, 실전에서 하려면은, 어, 좀, 음, 뭐래, 좀 슬픈 현실이지만 화재나 아니면은 홍수 관련된 사고가 일어나야겠죠.
어, 그리고 이제 privacy protection 쪽으로도 저희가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약간 새로운 솔루션이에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원래 privacy safe라 해서 그 개인 정보들이 들어있는, 예를 들면은 뭐 이메일 주소, 뭐 이름, 뭐 나이, 성별, 어, 주소, 뭐 전화번호 이런 어, 정보들이 들어있는 어, 파일들을 전부 다 검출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인데, 예전에는 이거를 정해진 룰 베이스로 하다가 저희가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팀에서 이제 에이아이까지 이제 학습해서 하게 하는 어, 스스로 이제 패턴을 좀 찾아내는 그런 것까지 접목시킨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아직까지는 기존 Privacy Safer를 쓰는 고객들한테 이 에이아이까지 직접 실전에 적용은 되지는 않았고 어, 내부 테스트에서는 네, 저희가 일단 적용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좀 새로운 저희 회사 신규 서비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시큐리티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요거는 뭔가 하면 이제 핸드폰, 그러니까 흔히 어, 업계에서 엠디엠이라고 부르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핸드폰을 이제 어, 예를 들면 회사나 어떤 뭐 군부대나 어디 방문을 했을 때 이제 모든 걸 다 통제하는, 카메라 기능부터 음성 녹음까지 다 통제하는 기능들을 이제 담는 건데, 기존에 이제 업계에서 많이 쓰던 그 엠디엠이라는 솔루션들은 어, 매우 무거웠어요. 무겁고 그리고 어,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많은 컨트롤을 해버리기 때문에, 음, 근데 폰은 보통은 뭐 군부대나 아니면은 회사에서 지급해 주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개인 폰을 이제 소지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디바이스에 과연 회사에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앱을 까는 게 맞느냐, 이런 논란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지금 실제로 어, 이게 좀 약간 핫하게 잘 팔리는 솔루션인데 어, 저희가 제공하는 모바일 솔루션은 serverless예요. 그리고 개인정보나 이런 것들을 강한 통제를 하기보다는 정말 단순하게 필요한 기능만, 그러니까 어떤 특정 범위 안에, 구역 안에 들어가면은 카메라만 꺼지고 그리고 음성 녹음 기능만 꺼지는, 네. 딱 그 두 가지만 제어하는 어, 솔루션을 만들어서 저희가 공급을 저희 고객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좀 많이 핫한 게 이제 스크린 캡처를 보호하는 건데, 캡처만 방해한, 방지한 게 아니라 어, 프린트 기능도 제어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만약에 그 카메라나 아니면은 모바일 폰으로 이제 디스플레이 그 모, 모니터를 찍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 거기에 이제 저희가 어떤 약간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코드를 심어가지고 어, 그 이미지를 만약에 저희가 찾게 되면은 그 이미지를 저희 소프트웨어에 돌리면은 자동으로 그 직원의 아이디와 회사명과 이런 것들이 추출되도록 네, 한 솔루션을 어, 저희가 어, 현재 고객들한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걸로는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이제 저희 대표님이 이제 가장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아서 많이 밀고 있는 게 블록체인 쪽인데, 어, 저희는 이제 그동안 이제 핫했던 그 블록체인 업체들보다 더 일찍 시작은 했으나 사실 저희는 이제 그동안 많이들 관심 있어 하던 퍼블릭 블록체인, 특히 그 cryptocurrency라고 하는 암호화폐에 관련된 어, 사업을 하던 회사들하고는 좀 다른 길을 걸었어요. 저희는 처음부터 이거는 기관 사업이고 이거는 infrastructure 사업이기 때문에 어, 그런 어, 한국의 어떤 문화와 제도를 감안했을 때 그런 퍼블릭 형태의 블록체인이 성공하기 어렵다. 그리고 cryptocurrency가 사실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 핫할 때 어, 뭐 그런 마케팅이나 뭐 이런 활동들을 거의 안 했어요. 근데 다행인 거는 그런 덕분인지 어, 지금에 와서는 저희는 지금 이 사업부가 흑자를 내고 있는 어, 매출이 굉장히 큰 건 아니지만 흑자를 내고 있는 유일한 블록체인 회사로 알고 있고, 그래서 블록체인 엔진을 공급하고 일부 연동을 한 것까지, 그래서 현재 공공기관 다섯 군데에 지금 들어가 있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원산지를 증명을 하는 뭐 관세청이나 아니면 또 다른 그 공공기관, 어, 공기업에 현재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가장 원래 전통적으로 시작을 했던 아까 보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데이터 encryption하고 액세스 컨트롤과 그 파일들을 암호화하고 그 다음에 그 권한을 제어하는, 그러니까 흔히 한국에서는 이제 좀 많은 그 직장인들이 그 불만을 <laughs> 토로하는 불편한 그 디알엠이라는 솔루션인데, 어, 아직까지는 이거를 대체할 만한 대안들이 없다 보니까 어, 예를 들면 뭐 최근에 저희 금융사건 이렇게 뭐 유출되거나 이런데 어, 유출이 되어도 암호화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유출이 되는 것까지도 로그로 통해서 다 파악이 가능한 어, 솔루션이라서 아직까지는 어, 이제 뭐 이십 년이 된 솔루션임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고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네, 아이티 보안 담당자들이 많이 찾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들의 캐시 카우 중에 하나인데 그 위변조 검증해주는 솔루션이 있어요. 어, 이게 그 종이에 관련된 거면은 이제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국내에는 마켓 쉐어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은 그 결혼증명서나 뭐 출생신고서 혹은 뭐, 어, 관세청 통해서 수출입을 하고자 할 때 그 어떤 safety check, safety test를 뭐 예를 들면은 그 건보에서 뭐 다 인가를 받은 거다, 이런 그 서류들이 있을 거예요. 종이든 디지털 형태든. 그 증명서나 문서들에 대한 위변조가 되었는지 진본인지 아닌지를 이제 검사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이제 그 이거는 할리우드와의 어떤 파트너십과 저희 기술이 갖고 있는 경쟁력 때문에 이제 그 하고 있는 사업인데, 음, 할리우드 영상을 만약에 틀고 싶은 어, 서비스 업체가 있다고 하면은 컨텐츠 서비스 업체들, 예를 들면은 국내는 뭐 카카오, 네이버, 어, 에스케이, 뭐 케이티 이런 것들이 될 거고, 해외는 이제 넷플릭스, 뭐 조심하자면 넷플릭스는 저희 고객은 아니고요. 어, 이런 형태의 서비스 provider들이 어, 할리우드 영상을 틀고 싶으면 할리우드의 적어도 그 메인 여섯 개 스튜디오, 지금은 다섯 개, 폭스하고 이제 디즈니가 이제 엠 앤 에이가 되면서 요구한 게 있어요. 이 여섯 개 업체에 그 추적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 추적하는 프로그램을 여섯 개 업체 중에 하나 업체를 선택을 해서 사세요. 근데 세 개는 유럽에 있고 두 개는 미국에 있고 아시아는 저희가 유일하고요. 이게 선정이 되는 과정은 이제 구십일곱 가지의 각각의 다른 테스트가 있어요. 퀄리티 테스트라고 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상을 어, 모바일 폰으로 흔들면서 찍었다. 그래서 그, 그 영상을 어, 마크애니의 그 소프트웨어에 이제 돌렸을 때 과연 이 영상에 숨겨져 있는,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숨겨져 있는 그 유저 아이디를 추출할 수 있느냐, 요걸 이런 것들로 이어, 이루어지는 이제 구십칠 가지 각종 테스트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화면 사이즈를 바꿔보고 잘랐다 붙여봤다, 뭐, 어, 뭐 색깔 바꿔봤다 이러는 그거를 전부 다 통과한 업체가 이제 아직은 전 세계 여섯 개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저희여서 어, 국내에서는 저희가 거의 독점적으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서비스 provider들이 꼭 원해서라기보다는 이제 content provider들이 이제 할리우드에서 이제 어, 우리의 그 criteria를 모두 통과한 업체는 무조건, 아, 뭐 통과한 업체의 제품을 무조건 써야만 영상을 주겠다. 약간 이런 형태로 해서 이루어진 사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레퍼런스, 뭐, 각종 뭐, 공공기관 사업도 많고, 이제 아무래도 그 아이피, 그 intellectual property를 좀 보호해야 되는, 어, 기술주 관련된 회사들, 그리고 financial institute들이 저희 회사 솔루션을 많이 쓰고 있고요. 이제 저희 그 소개하는 자료의 이제 마지막 장인데, 어, 일단 저희 이제 교수님이시자 이제 저희 회사 이제 founder, 그리고 현재까지도 이제 대표님이신 이제 그 최종욱 대표님이 이제 대표이사로 계시고, 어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고문으로 이제 자리를 바꾸셨는데, 원래 김현철 사장님께서 저희 실질적인 그 씨이오 역할을 하셨고, 그 운영하시는 역할을 하셨고, 지금은 이제 김경현 부사장님께서, 그 당시 부사장님께서 이제 사장이 되셔서 어 지금 현재 전체적인 사업 총괄을 맡고 있고, 어 원래 제 사진이 올라오면 안 되는데 <laughs> 간략하게 어 이제 오늘 제가 발표를 하다 보니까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 저는 이제 그 경영관리 본부를 이제 맡고 있고, 원래는 전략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네.
혹시 이 정도로 제가 일단 회사 소개를 하면은 적절할까요? 저도 이게 많은 설명을 듣고 <laughs> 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일단 이 정도로 제가 좀 발표를 해봤습니다.